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나와서 주님 앞에 경배하고 또 기도도 올려드리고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살아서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를 사용하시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쓰임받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어, 미국에서는 어머니 날로 지키죠. Mother's Day입니다. 한 달 후에 아버지 날이 있습니다. Father's Day. 그때 아버지를 하시고 오늘은 어머니 날입니다. 한국은 특별히 따로 공휴일이 없죠. 어버이 날로 지키고 옛날에는 어머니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한국에서는 어머니들의 희생이나 그 사랑이 아버지의 그 사랑보다 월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의 사, 어머니 날로 지키다가 어버이날로 이렇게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그 가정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두시고 자녀들을 주셨어요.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매번 강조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효도하라. 딱 효도라는 단어를 쓰지 않지만 오늘 말씀에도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에도 효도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은 바로 효도의 내용이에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부모에게 효도하라. 부모에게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이런 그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뒤에 있는 아버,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이 있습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앉혀놓고 한 말씀 하실 때 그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왜 그 말을 하시는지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녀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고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 효도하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마음이 무엇일까? 그것도 함께 우리가 읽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우리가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건가? 단순히 글에만 나와 있는 부모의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인가? 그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해 나가야 될 것인가? 함께 묵상하고 은혜 나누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십니다. 맞습니까? 그 내용이 이 구절에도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강하게 명령 형용으로 이야기해 주시면서 가르치고자 하시는 내용, 그 내용에 우리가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하나님은 주 안에서라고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각 가정은 주 안에 거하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 거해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강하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성경의 내용들, 그 원리들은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조건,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중에서 아직 믿지 않으신 분 계십니까? 그 부모님 여러분 사랑하시죠? 그 부모님 하나님 안에 거하는 부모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것이 효도의 첫째 조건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에요. 가장 우선되어져야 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아, 자녀에게 이야기하시면서 주 안에서 라는 이야기를 먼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또 낳아주신 부모님, 그 부모님이 하나님 안에 거한다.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천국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을 믿는 사람들은 또 다른 반면에 지옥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들 지옥 가는 거 우리는 원치 않습니다. 온전히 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고 함께하고 먼저 주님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기다리지 않는 그런 자녀들이 될 때 바로 올바른 효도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런 효도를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일 절에 보면 자녀들아 라고 이야기하는 그 단어에 보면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원어는 테크나라는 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테크나라는 것은 또 다른 어린 아이들을 이야기하는 파이디온이라는 단어와는 구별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파이디온이라는 그 단어를 여기서 쓰지 않고 테크나라는 쓰는 이유는 파이디온은 어린 아이들을 향해서 하는 이야기지만 이 테크나라는 것은 어리거나 나이 많거나 하는 나이에 의존해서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단어가 아닙니다. 테크나는 부모와 자녀 간의 그 관계를 의미하는, 강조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녀는 나이가 많은 오십이든지 육십이든지 사십이든지 삼십이든지 상관없이 부모가 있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잠언서에도 보면 이걸 잘 표현해주고 있는 단어, 구절이 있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의미를, 어미를 기쁘게 하라. 바로 이 낳아준 사람에 대해서 그 부모가 낳은 아이를 향하여서 일컫는 말이 바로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테크나라는 단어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효도는 어릴 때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이가 커서도, 점점 커서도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어도 해야 되는 것이 효도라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십 되시는 노부가 칠십 먹은 아들 보고 길 나갈 때 뭐라고 그럽니까? 길 조심하라고. 그때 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나 삼십 대에 다섯 살 먹은 아이가 나가는 아이 보고 길 조심하라고 하는 마음이나 별 차이가 있겠습니까? 동일한 어머니의 마음 아니겠어요? 자녀들은 부모에 대해서 나이가 작으나 크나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테크나라는 단어를 쓰면서 효도는 언제나 끊임없이 항상 해야 되고 있는 사실임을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두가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의 자녀들이나 한결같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가정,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그 의미는 바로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가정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물론 가정의 가장으로서 아버지를 남편을 주셨어요. 그 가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질서를 잡아가시지만 그 가정의 가장 중요한 룰이나 법칙은 뭐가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부모들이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보일 때 그 가정의 귀한 질서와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고 넘친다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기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효도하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도록 내어드리는 모든 가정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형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라. 순종하라라는 그 단어를 찾아보면 합성어로 되어 있습니다. 후파라는, 후포라는 단어 앞에 있는 접두어와 아쿠오라는 단어가 합성어가 되어 있습니다. 후포라는 것은 위에 있다, 위를 보다, 위를 향하여라는 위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아쿠오라는 것은 듣다라는 그런 의미. 영어에서도 아쿠스틱 이야기를 하죠. 그런 것처럼 듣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순종하다라는 것을 원어의 그 자체 의미로 우리가 직역을 하게 되면 위에 있는 분을 통해서 듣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글, 한문에 보면 효도 효자가 어떻게 쓰여집니까? 노인, 늙은이 노자 밑에 아들 자자가 있죠. 바로 노인 밑에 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이 말씀과 이 그 단어와 단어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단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 나이 드신 부모를 위에 두고 있는 자녀, 그 모습이 바로 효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순종하라는 말씀을 하실 때도 그 흡사한 단어를 그냥 쓰고 있습니다. 후파오쿠에 때 위에 놓고 듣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단어를 잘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주시죠. 순종이라는 것은 오베이라는 거예요. 오베이. 이 오베이라는 것은 우리의 그냥 영어로 직역하지만 각자를 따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이 위에 계시는 것은 우리가 들을 때 그 부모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근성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이야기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귀를 열어야 됩니다. 귀를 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이 열려야 돼요. 먼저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서 듣는 것이 진정한 순종의 의미예요. 그 들었, 열고서 들었을 때 우리는 우리 부모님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자신을 낮추어야 된다는 것이죠. 부모님은 나이가 드시고 어떨 때는 옛날에는 공부도 잘 못, 끝까지 못하셨던, 그래 가정 형편이 어려우셨던 부모님들 많이 있어요. 특히 미국에 와서는 새로 또 영어를 배우는 게 얼마나 힘드신지 몰라요. 그런 이제 부모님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동등한 입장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부모님과 자녀들은 비교 대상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은 존경의 대상이요, 우리가 우러러 봐야 되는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님에게 순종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낮추어야 돼요. Be humble.
그 단어의 그 의미가 이 단어 속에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부모님이 하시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듣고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돌아서 버리면서 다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순종하는 아들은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실행하는 자녀들이에요. 그것이 참다운 순종이죠. Execute 해야 돼요. 직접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삶에서 execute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순종의 그 단어에 들어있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들으면서 항상 yes라고 대답할 수 있는, 긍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가 바로 참다운 그 순종을 삶에서 지켜나가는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순종하라라는 이 단어 하나에 우리의 삶 속에서 practical한 구체적인 example들, 애플리케이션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십니까? 저도 사실 앞에 서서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는 자기가 없어요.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참 생각해 보면 참 몹쓸 짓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귀를 열었던가, 얼마나 마음을 열고 들었던가, 근성으로 듣진 않았던가, 우리가 얼마나 우리 자신을 부모님 앞에서 낮추을 수 있었던가, 얼마나 우리가 부모님이 하시는 이야기에 대해서 실천했던가, 얼마나 긍정적으로 받았고 실천했던가, 참 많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순종이라는 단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라고 하신 이 말씀, 그냥 순종하라는 마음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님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죠? 이것이 옳으니라. 칠 절 마지막 부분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건 옳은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에게 어떨 때는 순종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이 고민돼요. 자녀로서 순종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럴 때 고민할 때마다 찾아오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심적으로 힘들어요. 그럴 때 낙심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네가 하는 것이 옳다. 누군가가 옆에서 You're doing right things. 옆에서 당신이 하는 일이 옳습니다라고 이야기해주는 그것은 참 많은 힘이 되고 또 낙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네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이야. 부모에게 순종하는 일이 옳은 일이야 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 말씀보다 더 큰 위로와 새 힘을 주는 것은 없을 걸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일을 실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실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까? 바로 순종이 가정의 원리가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가정의 원리. 가정은 바로 믿음의 공동체예요. 믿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건 뭐죠? 순종이에요. 믿음이 있노라 하면 실천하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뭐예요? 다른 아니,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본성과 품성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은 다 하나님의 품성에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믿음의 가정입니까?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보면 다 우리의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이해 한도 내에서 따르고 순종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을 못하실 것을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할 때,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크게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부모를 공경하라고 강하게 명령하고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여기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일 절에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이 절에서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따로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부모님이 옆에 계시지 않아요. 그리고 같이 계시지 않아도 우리는 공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시지 않은데 어떻게 우리가 공경할 수 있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런데 공경의 그 단어의 의미를 안다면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공경하다라는 단어를 찾아보게 되면 그 단어의 의미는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한 그 값어치를 깨닫고 그것에 반응하여서 갚아드린다라는 의미가 바로 공경이에요.
예배의 경배와 흡사한 비슷한 단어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부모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은혜들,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 은혜들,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 부모님의 그 사랑과 은혜, 그것을 받은 자들은 그 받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묵인하고 지나쳐 버릴 것이 아니라 내 삶이 변하든지 내 말이 변하든지 그 부모님에게 감사하는 표현을 하든지 옆에 계시든 안 계시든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것이 공경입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부모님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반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경은 바로 부모님에 대한 올바른 반응이에요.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공경하라는 것을 명령하실 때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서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복을 누리리라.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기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잘 된다라는 그 말, 그것은 신명기의 단, 말, 말씀을 그대로 옮겨서 우리가 비교를 해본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 복을 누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힘들어하고 마음 아파하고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은 그 모든 고통과 우리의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신령한 복입니다. 이 복을 이 세상에서 하늘나라 가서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누리기를 하나님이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부모에게 공경하라. 그 말은 받은 것을 그 값어치를 깨닫고 그 값어치에 대해서 우리가 올바로 표현하고 반응해라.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삶을 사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두지 않겠다 이야기하십니다. 복을 주겠노라. 너에게 한량없는 복을 주겠노라. 나가나 들어가나 복받는 사람이 되게 하겠노라. 하나님이 하신 약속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을 기대하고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순종해 나갈 때 그것은 우리에게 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처음부터 인간을 만드실 때부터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실 때부터 하나님이 하신 일은 복입니다. 축복하셨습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지나오게 하시고 순간순간 환경 환경 상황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또 그때그때마다 도움의 손길들 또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여러분 그냥 우리가 넘겨버릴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인정한다면 그 인정하는 마음을 표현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넘치도록 우리 가정을 통해서 부어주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만 받아서 사는 가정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함께 나눠줄 수 있는 가정이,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올려드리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삶의 표현으로 이어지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에게 효도하라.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공경하라, 순종하라, 내 안에 거하라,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계시는 그 말씀. 단순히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부모에게 효도함을 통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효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더 큰 가르침과 더 큰 축복을 우리 삶에서 허락해 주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바로 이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에요. 우리가 가정의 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고 여러 날들이 있습니다. 그걸 다 제쳐놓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의 가정에 대한 청사진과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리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준비 예비해 놓으신 기초가 무엇이고 그것을 순종하고 실천하면서 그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그 가운데 장성한 대로 우리가 교훈에 받은 대로 실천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이번 오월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원리를 이해할 때 가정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원리를 우리가 깨닫고 실천할 때 우리의 가정이 올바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우리의 삶이 올바로 하나님 앞에 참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귀한 말씀의 은혜와 복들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고 이번 오월 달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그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 새기고 깨달으며 나아가는 우리의 한 분 한 분의 삶, 그리고 모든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